이렇게 쌍꺼풀 라인이 다 풀린 남자분 사진인데요. 쌍꺼풀 라인이 풀리면서 눈을 또 덮는 그런 눈꺼풀 있고 약간의 안검하수 증상이 있습니다. 수술 후 사진부터 보실까요? 이렇게 수술한 다음에 불과 2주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눈이 충분히 떠지는 쌍꺼풀로 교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꺼진 부분도 교정을 했고요. 눈 모양 자체를 둥글게 만들어서 훨씬 더 자연스러운 눈이 된 사진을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두꺼운 부분은요, 점차 줄어들어서 나중에는 거의 속쌍꺼풀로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눈매 교정을 처음 개발하고 오직 눈성형 하나만 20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남자분들은 어떤 쌍꺼풀 라인이 어울릴까요? 쌍꺼풀 라인을 남자분들께 어울리는 그런 눈이 있을까요? 대개는 남자분들의 경우는 얇은 쌍꺼풀이 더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런 경우는 좀 많이 부어서 두꺼운 경우고요. 눈은 여성분보다 조금 각도를 둥글지 않게 길게 만들어주고요. 즉 여성분들이 이 정도면 남성분들은 이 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쌍꺼풀 라인은 얇은 듯하게 하는 게 훨씬 나은데요. 그렇지만 또 제가 제 임상 경험상 남자 배우분이라든가 연예인, 가수 이런 분들이 좀 독특한 걸 요구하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약간의 outfold 라인을 원한다든가, 좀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한국 사람은 outfold 라인이 안 어울릴 수가 있는데요. 여성분들의 경우도 outfold 그렇게 어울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남자분들은 자기 개성을 위해서 약간의 과도한 outfold를 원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유명 배우인데도 불구하고 비대칭으로 해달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독특한 경우죠. 저는 처음에 비대칭을 일부러 만들 필요가 있나, 즉 한쪽 쌍꺼풀은 얇고 한쪽은 좀 보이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배우의 그런 철학과 그런 본인의 그 개성을 생각할 때는 저는 이해가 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비대칭으로 해드린 경우도 있는데요. 그만큼 남성분들의 쌍꺼풀은요, 전혀 티가 나지 않거나 아니면 좀 얼굴에 맞게 좀 개성이 있게 outfold를 원하거나 심지어는 비대칭을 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부어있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 붓기가 충분히 빠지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